자백 배제 법칙 229. 고문, 폭행, 협박으로 인한 자백. 피고인이 수사기관에서 가혹행위 등으로 인하여 임의성 없는 자백을 하고 그 후 법정에서도 임의성 없는 심리상태가 계속되어 동일한 내용의 자백을 하였다면 법정에서의 자백도 임의성 없는 자백이라고 보아야 한다. 피고인들은 장기간 불법 구금된 상태에서 수사관들에 의하여 가혹행위를 당하여 임의성 없는 자백을 하였고 그 후 검사의 수사 및 법원의 재판 단계에서도 임의성 없는 심리 상태가 계속되어 동일한 내용의 자백을 한 것으로 볼 수 있으므로 피고인들에 대한 검사 작성의 각 피신조서의 기재 및 법정 자백은 임의성이 없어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고문, 폭행, 협박으로 인하여 임의성이 없는 자백을 설명하고 있는 판결이다. 230. 기타 방법에 의한 자백. 별건으로 수감 중인 자를 약 1년 3개월의 기간 동안 무려 270회나 검찰청으로 소환하여 밤늦은 시각 또는 그 다음날 새벽까지 조사를 하였다면 그는 과도한 육체적 피로, 수면 부족, 심리적 압박감 속에서 진술을 한 것으로 보이고 미국 영주권을 신청해 놓았을 뿐 아니라 가족들도 미국에 체류 중이어서 반드시 미국으로 출국하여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는 자를 구속 또는 출국금지 조치의 지속 등을 수단으로 삼아 회유하거나 압박하여 조사를 하였을 가능성이 충분하다면 그는 심리적 압박감이나 정신적 강압 상태 하에서 진술을 한 것으로 의심되므로 이들에 대한 진술조서는 그 임의성을 의심할 만한 사정이 있는데 검사가 그 임의성의 의문점을 해소하는 증명을 하지 못하였으므로 위 각 진술조서는 증거 능력이 없다. 피고인들의 검찰에서의 자백은 그들 주장대로 잠을 재우지 아니한 채 신문을 계속한 것이 사실이라면 강요와 회유를 거듭한 끝에 받아낸 것일 뿐 임의로 진술한 것이 아니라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 피고인들이 검찰에서 행한 위 각 자백은 이 사건에서 문제되는 철야조사가 있어 그 때문인지 여부를 심리 판단하지 아니하고는 결국 유죄의 증거로 삼을 수 없다.
피고인이 처음 검찰 조사 시에 범행을 부인하다가 뒤에 자백을 하는 과정에서 금 200만 원을 뇌물로 받은 것으로 하면 특정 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중형을 받게 되니 금 200만 원 중 금 30만 원을 술값을 갚은 것으로 조서를 허위 작성한 것이라면 이는 단순 수뢰죄의 가벼운 형으로 처벌되도록 하겠다고 약속하고 자백을 유도한 것으로 위와 같은 상황 하에서 한 자백은 그 임의성에 의심이 가고 따라서 진실성이 없다는 취지에서 이를 배척하였다 하여 자유심증주의 한계를 벗어난 위법이 있다고는 할 수 없다. 육체적 피로, 정신적 압박신문, 철야신문, 약속 등 기타의 방법에 의하여 임의성이 없는 자백을 설명하고 있는 판결이다. 231. 자백의 임의성에 대한 증명 책임. 임의성 없는 자백의 증거 능력을 부정하는 취지가 허위 진술을 유발 또는 강요할 위험성이 있는 상태 하에서 행하여진 자백은 그 자체로 실체적 진실에 부합하지 아니하여 오판의 소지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진위 여부를 떠나서 자백을 얻기 위하여 피의자의 기본적 인권을 침해하는 위법 부당한 압박이 가하여지는 것을 사전에 막기 위한 것이므로 그 임의성에 다툼이 있을 때에는 그 임의성을 의심할 만한 합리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을 피고인이 입증할 것이 아니고 검사가 그 임의성의 의문점을 해소하는 입증을 하여야 한다. 이 사건에서 피고인들은 체포 후 줄곧 범행을 부인하다가 금품 수수의 상대방과 대질신문을 벌였다거나 특별한 증거가 제시되지 아니하였음에도 갑자기 그동안 지켜온 명예감정을 포기하고 순순히 범행 일체를 자백하였다는 것은 지극히 이례적인 것으로서 선뜻 납득하기 어려운 데다가 그 진술 내용도 범행 사실은 물론 굳이 허위 진술의 필요가 없는 기본적인 사항마저도 부정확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고 피고인 1의 경우 아래 나항에서 보는 바와 같이 준공검사의 결재 과정에 관여할 여지가 없는데도 준공검사와 관련하여 부정한 금품이 수수된다는 것은 경험칙상 뇌물을 수수한 동기로 인정하기 미흡한 점, 피고인들은 모두 제1회 공판정에서부터 그 범행을 전면 부인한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피고인들의 검찰에서의 자백은 그들 주장대로 잠을 재우지 아니한 채 신문을 계속한 것이 사실이라면 강요와 회유를 거듭한 끝에 받아낸 것일 뿐 임의로 진술한 것이 아니라고 의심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어 피고인들이 검찰에서 행한 위 각 자백은 이 사건에서 문제되는 철야 조사가 있어 그 때문인지 여부를 심리 판단하지 아니하고는 결국 유죄의 증거로 삼을 수 없다. 법원은 구체적인 사건에 따라 피고인의 학력, 경력, 직업, 사회적 지위, 지능 정도, 진술의 내용, 피신조서의 경우 그 조서의 형식 등 제반 사정을 참작하여 자유로운 심증으로 위 진술이 임의로 된 것인지 여부를 판단하되 자백의 진술 내용 자체가 객관적인 합리성을 띠고 있는가, 자백의 동기나 이유 및 자백에 이르게 된 경위는 어떠한가, 자백 외의 정황 증거 중 자백과 저촉되거나 모순되는 것이 없는가 하는 점 등을 고려하여 그 신빙성 여부를 유무를 판단하여야 한다. 피의자의 진술에 관하여 공판정에서 그 임의성 유무가 다투어진 경우에는 법원은 구체적인 사건에 따라 증거조사의 방법이나 증거 능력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제반 사정을 종합 참작하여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방법에 의하여 자유로운 증명으로 그 임의성 유무를 판단하면 된다. 자백의 임의성은 검사에게 증명 책임이 있고 다만 그 임의성의 의문점을 해소하는 입증을 하는 방법으로 증명하되 자유로운 증명의 대상이 된다. 232. 인과관계의 요부. 피고인의 자백이 임의성이 없다고 의심할 만한 사유가 있는 때에 해당한다 할지라도 그 임의성이 없다고 의심하게 된 사유들과 피고인의 자백과의 사이에 인과관계가 존재하지 않은 것이 명백한 때에는 그 자백은 임의성이 있는 것으로 인정된다. 다만 임의성이 없다고 의심할 만한 이유가 있는 자백은 그 인과관계의 존재가 추정되는 것이므로 이를 유죄의 증거로 하려면 적극적으로 그 인과관계가 존재하지 아니하는 것이 인정되어야 할 것이다. 233. 증거능력의 절대적 배제.
쟁점. 기록상 진술 증거의 임의성에 관하여 의심할 만한 사정이 나타나 있는 경우에 법원이 취하여야 할 조치. 기록상 진술 증거의 임의성에 관하여 의심할 만한 사정이 나타나 있는 경우에는 법원은 직권으로 그 임의성 여부에 관하여 조사를 하여야 하고, 임의성이 인정되지 아니하여 증거 능력이 없는 진술 증거는 피고인이 증거로 함에 동의하더라도 증거로 삼을 수 없다. 임의성 없는 자백은 피고인이 증거 동의를 하더라도 증거 능력이 없다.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